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팔월 이십일 수요일입니다. 날씨가 뜨겁습니다. 아침 출근 시간에 삼십일 도였습니다. 폭염이 계속되는 가운데 건강관리 각별히 유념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저는 감사의 삶이라는 자작시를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의 삶, 다선 김승호. 살면서 언제고 언젠가는 그런 날이 올 겁니다. 가진 것이 없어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에, 하고자 하는 것을 할 수 있다는, 가보, 가고자 하는 곳을 갈 수 있고, 자존심보다는 자존감을 가질 수 있는 만족감, 시간에 쫓기지 않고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면 보람과 행복을 얻을 수 있다는 깨달음을 표합니다. 표현합니다. 무엇에도 치우치지 않고 옳고 그름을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삶을 갖는다는 것, 늘 밝고 겸손하며 가벼운 듯 싶어도 진정성을 갖춘 상대를 존중하고 배려와 선을 갖추는 삶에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자세, 태도, 의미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루를 살면서 시작하면서 나를 돌아보고 자신의 삶을 한번쯤 점검하는 그러한 시간들, 그것이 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보는 아침이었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이제 삶을 살면서 이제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자신에 대한, 어, 입장, 위치, 현장, 또 현실에 나에게 국한되어 있는 어떠한 모습, 그런 것들이, 어, 내가 얼마나 어떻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또 부담감도, 어, 없지 않아 있는 그런 삶도 있겠죠. 하지만 오늘 아침에 쇼펜하우어의 글을, 어, 뜻하지 않게 제가 이제 또 이렇게 쳐다보는 계기가 몇 분 전에 있었는데, 어, 상당히, 어, 공교롭게도 내가 생각하는 마음의 어떤 그 가치랄까, 어, 방향성과 쇼펜하우어의, 에, 글이 많이 닮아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모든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그만큼의 에, 보람이라는 선물이 하늘에서 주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루하루가, 어, 참 폭염으로 인해서 많이들 힘들어 하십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어, 또 여러 가지 국제적, 국내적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복잡다단한 그러한 현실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부분들을 음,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의 자신 그 어떠한 정체성, 자신에 대한 어떤, 어, 주체성, 그런 것들을 확고히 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그런 필요성을 느낍니다. 요즘 들어서 또 그 근로자들이나, 음, 많은 분들이, 어, 목숨을 잃는 참 어처구니 없는 그러한 인재 같은 상황들이, 어, 사건 사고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어제도 안타깝게, 에, 철도 청 관련해서 예, 역무원들이 청도죠. 에, 그쪽에서 역무원이 아니라 이제 그, 그 관리 청, 뭐 이제 수리하시고 청소하시는 하청업체 직원이 두 명이나 사망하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전기 예, 기관차가 소리가 없다 하더라도 그것을 못 듣고 뒤에서 기관차가 오는데 또 그 안전거리 자체 어느 정도의 어, 차량이 지나가는 시간대나 어, 미리 그런 부분이 무전기 다 들고 다닐 텐데 왜 그런 이야기나 경보를 해주지 않았을까? 또 그 많이 그 주변에 울창하게 음, 피어난 잡채, 잡초들은 왜 제거하지 않고 제때에 청소를 하지 않아서 안전한 보행길을, 보행로를 차단했을까라는, 이거는 반드시 인재지 이것이 자연사라고 할 수 없는 안타까운 일들이 있습니다. 아, 가슴 아픈 일들입니다. 어, 국가의 모든 일들이 하나하나 어떻게 보면 참 국정 책임을 맡고 있는 이들도 얼마나 힘들고 가슴 아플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염려스러운 하루하루가 시작됩니다. 하여튼 오늘 벌써 시창작 토크가 천구십팔 회입니다. 천구십팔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하루하루의 삶이 고단하다라는 생각을 요새 또 피로감을 급속하게 많이 느끼고 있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공유하게 됩니다. 어, 다른 이들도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이제 동료들이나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그러한 생각들을 많이 갖게 됩니다. 어, 중요한 것은 이제 그 김건희, 윤석열 관련된 이 모든 삼 대 특검의 내란 관련된 이러한 상황들이 실질적으로 피의자들의 에, 거부권 행사나 에, 묵비권 행사로 인해서 조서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질타가 많습니다. 그 피로감이 너무나 큽니다. 그들이 뭐 어디가 갑자기 실명을 할 것 같다느니 노안이 온 거죠. 어, 뭐 아프다느니, 예, 단, 그, 저, 금식을 하고 있고 잘 안 먹고 있으니까는 당연히 피곤하겠죠. 아플 수 있습니다. 아픔을 스스로 병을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근데 자신의 어떠한 일상적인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식생활을 제대로 안 하면 어, 당연히 피로감이 더 오고 그 어떠한 작은 아픈 부위도 더 크게 확대될 수도 있겠죠. 그것을 노린다라는 것 자체가 참 어리석고 답답한 노릇입니다. 또 국민의힘, 예, 저 신천, 통일교와 관련된 사안에 대한 명부 확인, 그것이 어, 뭘 가져가겠다는 것도 아니고 거기서 시뮬레이션 돌려보겠다는 거 아닙니까? 영장을 거부하는 저 국민의힘 언제 해산해야 할지, 언제 해산될지 똑똑히 지켜봐야 된다라는 생각에 한 표를 더합니다.
하여튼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너무나 앞뒤가 안 맞는 이 정치권의 행태들과 아주 아직도 지속되고 있는 내란 세력 잔당들의 역할들이 굉장히 울분을 토하게 합니다. 또 어제 갑자기 그러한 생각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 국대 출신의 선수들이 어, 극우라? 극우단체의 표현을 에스엔에스에 올린다라, 올렸다라는 그 사실만으로 그들은 국대 자격이 없지 않을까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국민을 대표하는 국가대표 선수가 자신의 생각을 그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면 국민의 세금을 받는 그러한 국가대표로서의 자격을 상실한 거죠. 박탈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격이 없다. 하여튼 하루하루의 삶이 여러 가지로 굉장히 복잡다단합니다. 일단 어, 국회의 모든 상황들이 뭐 필리버스터 이제 국민의힘이 재, 어, 재개를 예고하고 있지만 그런 건 뭐 의미가 없고, 압수수색 사면에 격화된 뭐 필리버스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 이런 국정의 어떠한 민감한 국회에 돌아가는 상황들을 보면서 국민들이 개탄하고 있다라는 사실, 국민의힘 모든 사람들, 그 사람들은 극우단체 또 밀정들, 밀정이라고밖에 할 수 없죠. 예. 밀정들, 그러니까 어 뭐 어 저기 뭐야 그 뭐라 할까, 친일 세력들, 예, 친일 세력들, 또 뭐 어, 뉴라이트 뭐 이런 것들이 극우 밀정 아니겠습니까? 지금 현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들의 파면, 그들의 음, 모든 처단을 강력하게 저는 주장하고 싶습니다. 아무튼 표현은 어, 개인의 자유이기 때문에 뭐 의사표현에 있어서 문제될 것은 없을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그래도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자신의 정체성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아침입니다. 하여튼 답답하고 예, 화나는 이 이야기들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 더위에 어, 건강관리 유, 아, 각별히 유념하시고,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은 어, 격려와 응원에 감사드립니다. 하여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힘차게, 그리고 수요일 잘 보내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입니다. 감사합니다.